안녕하세요. 구팡후기입니다. 상품 후기가 오백 개 이상인 좋은 상품만 선정했습니다. 상품 구입 주소는 내용 더 보기에 남겨둘게요. 요즘 같은 쌀쌀한 날씨에 따뜻한 물에 몸을 푹 담그고 싶은 욕구가 커지던 찰나 이 접이식 욕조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. 평소 욕조가 없어 아쉬웠던 저에게는 그야말로 완벽한 해결책이었어요. 처음에는 정말 사용감이 좋을지 반신반의했지만 첫 사용과 동시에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. 우선 크기가 넉넉해서 성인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었고 바닥이 딱딱하지 않고 폭신해서 장시간 앉아 있어도 허리나 엉덩이가 전혀 불편하지 않았어요. 저처럼 다리를 쭉 펴고 여유롭게 목욕을 즐기는 사람에게는 천국 같은 경험이었습니다. 어, 설치도 매우 쉬워 여자 혼자서도 충분히 펴고 접을 수 있었고 사용 후 접어 보관하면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아서 작은 집에서도 무리 없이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. 특히 물 빠짐 기능이 훌륭해서 물을 버리는 것도 간단했어요. 물이 잘 빠질 수 있도록 설계된 구멍 덕분에 따로 힘들게 물을 퍼낼 필요가 없어서 정말 편리했습니다. 그리고 가벼운 어, 피브이씨 재질이라 이동도 손쉽게 가능했죠. 소재가 탄탄해 물의 무게에도 흔들림 없이 잘 버텨주니 내구성 면에서도 믿음직스러웠습니다. 단점을 굳이 꼽자면 물 빠짐 구멍이 위치한 부분의 설계가 조금 아쉬웠습니다. 바닥에 있는 구멍은 물이 무게로 눌려 기능이 완벽하지 않을 때가 있었지만 바가지를 이용해 물을 퍼내는 정도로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문제였어요. 또한 처음 설치할 때 약간의 시행착오가 있었지만 한번 설치 방법을 익히고 나니 금방 익숙해졌습니다. 이 접이식 욕조는 온 가족이 함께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사이즈가 다양하고 튼튼해요. 아이들도 넉넉한 공간에서 물놀이를 즐길 수 있어 대만족이었고 남편도 피로를 푸는데 이보다 좋은 선택은 없다고 할 정도였어요. 거품 목욕을 할 때는 어, 정말 호텔 스파 부럽지 않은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었습니다. 가격 대비 성능이 워낙 뛰어나 주변 친구들에게도 추천했는데 모두가 만족했다고 하더라고요. 한마디로 가성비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죠. 이렇게 좋은 상품을 만나게 되어 너무 기쁘고 앞으로도 꾸준히 사용할 계획입니다. 겨울뿐만 아니라 사계절 내내 활용할 수 있어 집안에서 소소한 힐링을 즐기기에 더할 나위 없어요. 구팡후기였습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